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매일 성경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희년 제도에 담긴 토지 반환의 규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문은 희년 제도의 가장 중요한 정신인 토지를 원래 소유주에게 돌려주는 규정과 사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백성은 토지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할 뿐입니다. 이어서 사회적 약자인 가난한 자에 대한 자비와 긍휼의 자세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희년의 토지를 되돌려주는 기본적인 규정과 의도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원칙입니다. 모든 땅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며 백성은 사용할 권리를 받은 것뿐입니다. 이스라엘의 토지 제도에 대한 대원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의 모든 땅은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그들의 인구수에 비례해서 공평하게 분배해 주었습니다. 땅의 모든 소유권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해와 비와 공기에 대해 독점적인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듯이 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땅을 매각할 권한도 땅의 소유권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소유하고 계신 땅을 설명할 수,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상으로 잠시 거주하는 거주민이요 하나님이 맡기신 기업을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이었습니다. 다음은 규정입니다. 부득이하게 판 토지를 되찾기 위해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분배받은 땅을 부득이하게 팔 수밖에 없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럴 경우 첫 번째는 가까운 친척은 희년까지 기다리지 말고 그 땅을 대신 사서 다시 돌려주어야 했습니다. 룻기 삼 장 십이 절에서 사 장 육 절까지의 사례입니다. 고엘, 즉 친족 구속자 제도입니다. 두 번째는 땅을 판 사람이 다시 살 수 있는 처지가 되면 희년까지 기다리지 않고 자신이 직접 그 땅을 되찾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희년이 되면 그 땅은 원래 소유주에게 되돌려 주어야 했습니다. 보상 가격은 매년 희년, 다음 희년까지 남은 기간에 따라 결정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구매자에 대한 보상 문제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비입니다.
이웃의 어려움과 불행을 외면하거나 악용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희년제도의 정신은 부의 집중과 극심한 빈부격차를 제한하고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주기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제도였습니다. 따라서 희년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는 안전장치를 마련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때를 기억하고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자비를 드러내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웃의 경제적 파탄과 불행을 통해 자신의 이익과 영리를 추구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사심 없이 이웃의 어려움과 불행을 자비와 호의를 베풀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우리는 선한 청지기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주어진 시간과 물질, 능력, 소유는 잠시 맡겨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드러내는데 귀하게 그 도구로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것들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드러내는데 귀하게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